안녕하세요. 자, 오늘은 쁘린세스 왕국 디펜스. 짜잔. 이걸 해볼 건데, 자, 일단 시작하기. 여러 방송 플랫폼들이 모여있는 땅. 그중 유튜브 대륙과 트위치 대륙 사이에 위치한 나라 쁘린세스 왕국이 있었다. 가장 아름답고 깨끗하기로 유명한 이곳 쁘린세스 왕국은 지금 멸망할 위기에 처해 있다. 다른 나라의 공격 엉망이 된 마을. 참지 못한 국민들은 잡초단이 되어 혁명을 일으키려 하고 있다. 그러던 어느 날, 응? 응? 응. 가라! 방어를 해서 쁘린세스 왕국을 지키세요. 레벨을 올려 여러 기술을 강화할 수 있습니다. 정비를 해서 강력한 새싹군단을 만들 수 있습니다. 마을을 복구하여 전투 보조를 고용하세요. 도감에서 지금까지 얻은 새싹들의 정보를 얻을 수 있습니다. 정원에서 새로운 새싹을 얻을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의 일들을 기록하여 저장할 수 있습니다. 행운을 빌어요. 정비. 아, 우와. 자, 시작! 새싹 에너지를 모아 새싹을 소환하세요. 새싹 버튼을 누르면 새싹이 소환됩니다. 새싹이 성을 나가게 된다면 새싹 에너지를 돌려받습니다. 프린세스의 체력이 다 떨어지면 패배하게 됩니다. 적들을 모두 막아 승리하세요. 1일차. 오! 나온다! 승리! 대승리! 획득한 골드 500, 획득한 물 5, 경험치 10. 저장. 돌아가기. 물이 5가 생겼으니까, 정원. 아, 물주기. 과연 어떤 새싹, 설마, 이거, 아니. 이거는, 도감을 볼까요?
아! 글씨가 잘려요, 여러분. 진실방들이 아니라 진실의 방들인데 잘리네, 글씨가. 이게 아닌데. 가장 처음 발견된 새싹입니다. 인삼인지 동충하초인지는 아직 연구 중이라고 합니다. 프린세스의 왕국 대감옥, 진실의 방들 근처에서 자라는 새싹입니다. 빠른 속도로 달리는 걸 좋아합니다. 라고 하네요. 자, 이제 오케이. 시작. 이번엔 이동 속도가 빠르니까 이걸 써볼까요? 이속이 빠르니까. 두 개씩 번갈아서 사용하는 거지. 속도가 빠르네. 확실히 다르다. 유튜브 나왔다. 아니, 구독 좀 많이 해주세요, 여러분. 구독 좀 해주시죠. 저거 겹쳐가지고 테두리 검은색. 오케이, 대승리. 자, 이번에도 또 물을. 뿌이자다, 뿌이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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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뿌이자. 공격력 0, 사거리 1, 이속 1, 체력 100, 필요에너지 75. 특징, 공격을 하지 않습니다. 단단합니다. 단단한 줄기로 이루어진 의자 모양의 새싹입니다. 가야금 뿌어 새싹을 대신해 프린세스를 돋습니다. 자, 정비, 정비, 정비. 저장. 뭐야, 품에 올려버렸어. 에너지 충전 속도 어차피 그냥 올려야겠네. 죄속부어 가랏! 가랏 죄속부어. 팬분 이거 잘 만드셨네. 갑자기 할머니가 방에 들어오셨. 역시 좋아. 다음 판에는 뿌자를 써보는 걸로 할게요. 자, 이번에도 역시 정원. 물 나와라. 링피트 뿌어. 링피트 뿌어. 도감. 이름 링피트 뿌어. 늘 링콘을 들고 있는 새싹입니다. 다른 새싹보다 빠르며 식물인 지방 함유, 어? 이거 글씨가 잘려서 모르겠다. 늘 링콘을 들고 있는 새싹입니다. 다른 새싹보다 빠르며 식물인 몰라. 특징. 링콘을 써서 공격합니다. 빗나갈 수 있습니다. 자, 이제, 저장 안 했다. 저장하고 와야 되나, 이거? 이번엔, 링피트, 빠르다! 이번에는 뿌이자를 한번 소환해 볼게요. 뿌이자. 뿌이자. 그 다음에 물량으로 간다. 물량으로 승부. 물량으로 뜨자. 뜨자 하나 더. 근본. 역시 한국인이 좋아하는 속도. 한국인이 좋아하는 속도. 대승리. 저장. 자, 이 정도 있고 정원에서 물을 과연 이거는 옆에 아니구나. 여기구나. 여기 있다. 이름 버추얼 푸어. 0과 1로 이루어진 새싹입니다. 새끼 손가락에 관절이 없어 자주 휘어짐. 하고 잘려있네. 이름 버추얼 푸어. 공격력 10, 사거리 2, 이동속도 1, 체력 50, 필요에너지 50. 특징, 버그로 늘어난 긴 팔로 공격합니다. 라고 써있네요. 자, 정비에 들어가서 장착, 저장. 여기 태경님이 여기 계시네. 자, 일단 이거를 좀 앞에 세워놓고, 좋아, 이 정도 하고, 이제 또 뿌띠어브님, 쁘허님, 근본, 아우, 아프신. 아직도 안 끝나, 왜? 왜 아직도 안 끝나? 왜 아직도 안, 됐다. 물을 10 획득했어요. 이제 여기서부터, 이거 두 개를 뽑아봅시다. 동물숲 부어다. 자, 저건 이따가 한꺼번에, 이건 설마? 이거 왜 안 눌리지? 됐다. 풍이. 정비에 들어가서, 여기에 지금 동숲 부어.
도감. 구부허. 아주 오래전에 살던 고대 새싹입니다. 그림 그리는 것을 좋아하며 노래 부르는 것도 좋아합니다. 이름 동서부허, 북쪽섬, 프린세스 섬에서 자라는 새싹입니다. 잡초를 보면 바로 뽑아버리는 잡초 혐오증이 있습니다. 특징, 잠자리처럼 빠르게 <laughs> 공격합니다. 물량이다. 안되겠다. 정비. 물량! 물량. 어차피 일단 제일 적은 거. 그 다음에 근본, 그리고 이거, 그리고 이거, 그 다음에 빠르게 죄수, 그 다음에 링피트, 그 다음에 링피트. 됐어. 좋아, 가자. 물량! 물량! 물량으로 승부 본다. 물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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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양산형 뿌허. 양산형 뿌띠어브. 와, 동숙 뿌어님이 얼마나 있는 거야. 아우. 이 나쁜 너구리 녀석. 이 나쁜 너구리. 아, 여기 저장. 마을. 자, 예. 오! 건설 완료! 건축물 태뿌교. 획득 전투보조 태경. 태뿌교가 건설되어 이웃나라인 태경왕국과의 교류가 활발해졌습니다. 태경왕국의 왕, 태경왕자는 프린세스가 위험에 처했다면 언제든지 달려와 프린세스에게 근접한 적들을 공격할 것입니다. 확인. 좋아. 저장. 정원에서 뽑고 하나. 아이돌 뿌. 여기 있다. 이름 아이돌 뿌. 제일 공격력 센 거 뭐 있어? 공격력 제일 센 거. 공격력 제일 센 거 구뿌어랑 아이돌 뿌어. 링피트. 링피트 아이돌. 링피트 아이돌. 링피트 아이돌. 오케이. 링피트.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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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그 다음 빠르게.
물량. 됐다. 오. 시작! 물량! 역시 첫 번째는 5명 정도 세워놓고, 아, 6명이네. 불편. 8, 9, 10. 그 다음에 아이돌 뽀. 이거 한번 써볼까요? 오! 오! 좋은데? 저장. 이번에도 물량이다. 자, 이 정도 세워놓고, 링피트. 링피트 소환해, 링피트. 오, 링피트 빨라, 빨라, 빨리, 빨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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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라. 오케이, 대승리. 품이. 그 다음에 정원. 유령뽀다. 유령뽀, 여기 있다. 유령뿌어. 죽은 새싹의 영혼입니다. 새싹 재배 도중 새싹이 꺾이게 된다면 이렇게 유령이 된다고 합니다. 특징, 적을 통과하며 공격합니다. 이것도 한번 껴볼까요? 정비. 어떤 걸 빼지? 아니, 이걸 왜 빼? 이거 어디 있어? 있다. 빼. 그 다음에 유령뽀도.
자, 그러면 오늘은 이 판만 하고 끝내도록 할게요. <laughs> 뭐야. 아무도 없는데 소환했어. 잘 실수. 자, 유령법 한번 소환해볼까요? 오, 유령법. 꽤 이것도 빠르구나. 이거는 뭐야? 이건 관통 데미지구나. 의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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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의자. 이거. 좋아, 물량이다. 대승리. 자, 그러면 오늘은 여기서 마치도록 할게요. 그럼 안녕.